코로나 조심하세요, 여러분. 제가 확진되어서 영상으로 보고합니다. 관계인구분과 홍성래입니다. 우리 분과는 아홉 명이 활동했습니다. 우리는 다양한 콘텐츠 개발로 관계인구 증대를 정책으로 제안합니다. 관계인구 증대를 위해서 영월 관광객의 재방문 의사를 높이려면 선주민들의 배려와 매력 있는 콘텐츠 개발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영월을 찾는 관계인구의 정주인구화가 중요한 이유는 그분들이 잘 적응을 해야 새로운 관계인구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영월에 사는 우리들이 영월을 찾은 관계인구의 소프트랜딩을 위해서는 귀농 귀촌인 학교를 여는 등 모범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삼돌이 마을 시스템을 영월 전역에 확산하면 좋겠습니다. 자, 문화활력 멘토단과 같은 그룹을 이용해서 굴러올 돌은 빨리 굴러오고 굴러온 돌은 단단하게 박힌 돌이 된다면 우연한 영월 여행이 한 달 살기, 일 년 살기, 평생 살기로 이어지는 관계 유입의 새로운 시스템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관계 인구 유입에 도움이 될 만한 영월의 문화 콘텐츠 몇 가지를 사진으로 함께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사진은 이천이십일 년 동강 뗏목 축제입니다. 전통의 방식으로 뗏목을 만드는 곳은 영월이 유일합니다. 굉장한 재산이죠. 두 번째 사진은 이천이십이 년 동강국제사진제 개막식입니다. 많은 작가들이 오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진은 한복 패션쇼와 전산옥의 로망스 이야기입니다. 스토리텔링의 사람들은 열광합니다. 영월은 이처럼 많은 문화, 체육, 예술, 연극의 콘텐츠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콘텐츠로 인연을 만들어야 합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인연을 만나도 몰라보고, 보통 사람은 인연인 줄 알면서도 놓치고, 현명한 사람만이 옷깃만 스쳐도 인연을 만들어냅니다. 관계인구 늘리기는 인연 늘리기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해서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은 영월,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영월 너도 그렇다, 이런 영월을 만들어야 합니다. 관계인구에서 우리는 리콜이 아닌 애프터를 받아야 합니다. 이상입니다.